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
축하드려요.
아유, 예, 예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
축하드려요.
아유, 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,
우리 저
인사드리러.
예,
원장님이 또 이렇게 좋은 마음 내주시고 해서 어머님 진단만 받으시고 수술도 못 하시고 얼마나 마음이 아리셨어요.
예, 예,
잘 됐어요, 어머님.
예, 네.
나갈 땐 건강하게 걸어 나가세요.
예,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예.
늘 건강하시고 어머님 복 많은 분이세요.
<laughs> 내가 복 없다, 복 없다, 그랬는데.
<laughs> 아, 아니요. 어머니 복 많은 분이시니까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, 어머니.
아, 예, 예,
예.
지금 치료해놔서 걷기 운동 하시고 또 한 달 후에 저보러 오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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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제가 잘
아, 이제 수술을 다
예.
해드리겠습니다.
하셨네.
아, 예.
예, 치료 다 끝나셨습니다.
아, 아.
우리 구청장님이십니다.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.
많은 분들의 관심 덕분에 어, 오늘 시술 받으시는 우리 어머님은 삶의 질이 달라지실 것 같아요. 진단을 받고도 수술을 못하신 어머님이 우리 김병준 레다스 병원의 도움과 또 구청의 도움으로 새 다리를 가지게 됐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기쁘고 고마운 일인 것 같습니다.
실제로 우리가 의료의 나눔이 필요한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, 우리가 진구청 선생님들하고 같이 노력하고 그래서 더 많은 우리가 노력을 한다면 조금 더 밝은 사회가 되지 않겠습니까? 특히나 참석해 주신 구청장님, 도와주신 주무관님들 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고맙습니다.